농산물을 조사한다. 다잇다 고니탐정입니다. 네, 오늘 며칠이냐면 2월 지금 8일입니다. 예, 내일이 지금 연휴가 시작인데요. 설을 이틀 앞두고 있는데 과연 도매시장에 그 이틀 전 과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? 제 생각은 이틀 전이니까 이제 살 사람은 다 사고 선물할 사람은 다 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, 오늘 이 시간에 오면은 도매시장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8시에 한번 도매시장 한 가게에 들렸습니다. 그래서 잠깐만 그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물어보려고 합니다. 저기 부사장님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저기 뭐야, 이 소비자들은 이제 명절을 코앞에 두고 있으니까 이제 살 사람은 다 샀으니까 도매시장 오면은 가격이 많이 이거 떨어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도매시장에 와서 오늘 같은 날 와서 이제 물건 사면 싸겠다 생각하고 이제 들릴 수가 있거든요.
그렇죠.
그 시세 흐름이 어떻게 될까요?
예전에는 물건이 많이 들어와서 물량이 많았으니까 계속 밀리고 밀리고 도매시장에 이제 장사가 안 돼서 물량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시세가 싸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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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지금은 예전처럼 물량이 많지가 않습니다. 농산물의 물량이 많지가 않아서.
아, 맞아요. 사과 배가 예전에 비해서 30, 40% 정도 지금 올라 있는 거잖아요.
예, 그러니까 그 물동량이 가락시장 서울로 들어오는 물량이 예전에 100이라고 그러면 지금은 60, 적게는 50.
네. 네.
그 정도밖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가격이 형성이 굉장히 높게 되어 있잖아요.
아, 아, 네.
그럼 오늘 그 소비자분들이 오늘 제일 시장에 가서, 마트에 가서, 동네 시장에 가서 제일 많이 사실 거 아니에요.
이거 이틀 전이거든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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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오늘 사시고 내일 만들고 그 다음에 설에 이제 차례 지내고 음식 먹고 그럴 거 아닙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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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늘 소비가 제일 많기 때문에 물량이 없으면 오늘이 제일 비싼 날입니다.
아, 그러면 예.
차라리 예, 내일이 조금 싸질 가능성이 더 많다.
아, 이제 코앞에 둔 마지막 날.
예, 저희도 이제 내일 아침까지만 하기 때문에 떨고 가야 되니까요.
예, 예.
물건 놔둘 수가 없으니까.
아, 이제 남는 물건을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니까 원가 이하로 팔 수 있는 날이 내일이고, 내일이 지나면 또 한 3, 4일 연휴가 이렇게 끼기 때문에 팔고 가야 되기 때문에 물건값을 뭐 싸게 살 수 있다, 이런 말씀이네요.
예. 네네. 그런데 이제 원하는 품목을 살 가능성이 많진 않죠.
예.
그러니까 다 팔고 없으면 그건 없고 좀 더 많이 남아요.
에, 네. 또 좋은 물건이 또 남아있을 리는 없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러면은 내가 생각할 때 현명한 소비는 그 물건을 싸게 사겠다고 명절 전날 전날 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마트에서 좋은 물건을 제 값에 주고 사는 것이 현명한 소비라고 그러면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 동네에서. 네.
그럼 제 생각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. 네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네, 이상 다잇다 고니탐정이었습니다.